침체의 그림자가 덮쳤다. 침체가 한 발자국씩 다가오고 있다. 어떤 거? 경기 침체. 한 발자국씩 다가오고 있다. 자, 그게 무슨 말일까? 지금 경기적 상황, 경제적 상황, 경기가 너무 좋지 않다. 근데 어떻게 되고 있다? 실업률이 제법 안 올라가고 있다. 실업수당 청구, 청구 건수가 예측치보다 하회했다. 그러니까 실업률은 안 올라가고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갔다. 시장은 앞으로 스태그플레이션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이 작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소은행들, 내놓으라는 은행들도 휘청휘청 거리고 있고, 미국 그리고 각국의 중앙은행 넘어서 정부들도 살리겠다라고 외쳤지만 그 살리는 것도 한계가 있겠죠. 그죠? 은행들이 파산 위기에 놓인 거 살리는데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줄파산이 이루어진다면 결국에 많은 이들 기대하는 게 뭘까? 특히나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분들에게서만 기대하는 게 뭐다? 비트코인 시장으로 자본이 몰린다 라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 억지로 연결고리가 맞지 않는데 끼워 놓고 있다. 음, 억지로. 결국에 이런 사태가 계속 이어진다면 보다 빠르게 무너질 수 있는 게 비트코인이에요. 보다 빠르게. 왜? 변동성에 가장 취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는 객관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정말 객관적으로. 지금 미국이 성장 어떻게 본다면 하회했다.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 긴축을 계속 이어가고 금리 인상을 계속 이어갈 때 무엇이 받쳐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성장. 근데 성장이 받쳐주지 못하고 있네요. 그죠? 성장이 받쳐주지 못하고 있더라. 그 말은 우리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다? 경기 침체가 다가오고 있구나. 다가오고 있구나. 성장이 받쳐주지 못한다. 그리고 앞부분 설명드린 대로 뭐다? 스태그플레이션이 다가온다. 경기 침체가 다가온다. 기사 타이틀로도 나왔네요. 지금 설명드린 게 오피셜하게 나오고 있다. 음, 오피셜하게. 우리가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 해당 부분만 요약을 해서 보신다 하더라도 이제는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시장의 우려 도달하고 있다. 수석 전문가에 따르면 이코노미스트, 미국 경제는 이 분기와 삼 분기가 갈수록, 즉 하반기 갈수록 위축될 가능성이 높다. 그 말은 침체 접어들 가능성 높다. 하반기 갈수록, 그리고 하반기 가까스로 피했다 라고 하더라도 늦어도 내년 초에는 다가온다. 정말 흥미로운 시장이 펼쳐질 것 같아요. 비트코인 역사 이래로 경기 침체를 본격적으로 접하는 구간대가 어떻다? 이번이 최초가 될 것이다. 과연 비트코인 어떻게 이 무빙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우리 방송 설명드린 대로 시장이 흘러가겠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지금 이 과정 속에서 궁극적으로 졸업을 할 수 있는 그 과정이 되지 않을까.
그 과정이 결론 도출 나오기 전에 주어질 것이고, 우리는 편안하게 아주 매집을 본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간대들. 내년 이맘때 된다면 시장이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을까? 많은 이들은 불장을 외치고 그리고 전고점을 외치지만 과연 어디가 빠를까? 지금 명확하게 나뉘고 있죠. 그죠? 대다수가 지금 불장을 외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조심스러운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는 view를 설명을 드리면, 여기 대부분이 말을 하기를 어떤 말을 할까요? 떨어지는 거 누가 모를까요? 이 정도 떨어지는 거 우리 설명드리는 게 아닌데. 음, 그죠? 진짜 극소수만 지금 우리와 같은 view를 보고 있다. 과연 결과가 누가 더 좋을까? 시간이 보여주겠지만 명백하게 시장은 항상 극소수가 바라보는 view대로 흘러갔다. 대다수가 바라보는 view로 가지 않았다. 자본주의 역사 사이클이 그래요. 음, 자본주의 특성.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 계속 강조를 드리면서, 자, 지금 필립스 곡선이라는 부분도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앞부분 설명드렸을 때처럼 지금 지디피 예측치가 화해를 했던 그 상황 속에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측치보다 어떻게 하회를 했다. 그러니까 실업률이 제법 안 올라갔다. 음, 실업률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있다. 자, 이 말이 어떤 말을 뜻할까? 실업률이 궁극적으로 증가가 되면 나중에 어때요? 실업자분들이 늘어나고 그리고 일자리를 잃고 했을 때 소비를 할 수 있을까? 쉽게 설명드리면 소비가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소비가 줄어들면서 물가도 어떻게? 상승률이 잡혀가는, 그러니까 실업률과 물가 상승률의 상충관계를 나타낸 것을 필립스 곡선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어떻게 실업률을 높일 수 있나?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면 결국에 지금 어때요? 자재 같은 규모도 제조업들도 그리고 기업들도 쉽게 설명드리면 이 자재값 같은 경우도 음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죠? 그 말은 금리가 올라가게 된다면 수요가 감소한다. 음, 수요. 그러니까 수요와 실업률 이 부분에서 순서가 바뀔 수 있겠지만 실업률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수요가 감소하죠. 소비가 줄어들고, 그렇다면 이제 기업들이 어때요? 기업들 실적이 악화되고, 그죠? 그럼 이제 경기 침체 접어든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물가가 잡히는 게 어떻다? 건강하게 잡히는 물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경기 침체를 겪으면서 잡는 물가. 그렇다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게 뭘까? 많은 이들이 특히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개인회생이라는 부분 설명드렸죠. 개인회생. 개인들의 파산이 우리 방송에서 작년부터 계속 설명드렸던 거, 개인들의 위기가 될 것이다 라는 설명. 그리고 기사 조금만 찾아보셔도 개인회생 역대급이다. 개인들 위기가 다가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빚을 내서, 즉 가계부채를 안고서 투자를 했다. 투자를 했다. 그러니까 지금 궁극적으로 지금 시장이 이렇게 한동안 반등 나온 것도 이전에 이십일 년도도 마찬가지고 결국에 개인들의 순수한 머니보다는 무엇으로 일궈낸 지금 자산들의 가격이다? 빚이라는 거예요. 빚. 특히 우리나라 부동산 가계부채. 빚으로 지금 이것을 떠받들고 있다. 자, 빚은 어떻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까? 온전히 순수한 자산의 가치보다는 음, 버블, 거품이라고 하죠. 거품. 자, 거품은 빠르게 불어나더라도 어떻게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런 절차 그리고 부분들을 객관적으로 설명드리면 이 과정 속에서 가장 빠르게 붕괴될 수 있는 건 뭘까? 위험자산이라는 위험자산. 음, 뭐라고요? 가장 빠르게 타격을 받는 것은 결국에 위험자산이다. 많은 이들이 빚으로 지금 투자에 뛰어들었다면 그 빚을 빠르게 걷어들이고 있죠. 무엇으로? 금리 인상으로 유동성을 걷어들이고 있다. 왜? 이자 내기도 급급하다. 허덕허덕거린다. 그러니까 어때요? 투자할 여력이 안 생긴다는 거예요. 시장에 돈이 어떻다? 들어오지 않는다. 근데 지금 이 반등세는 뭘까? 개인이 올린 게 아니라고 그러죠? 음, 개인이 올린 게 아니다. 누구? 기관과 세력. 왜 올렸을까? 자, 지금 얼마 남지도 않은 그 개인들의 유동성을 어떻게? 몽땅 그들이 흡수하기 위해서, 반등 주고 털기 위해서, 개인들의 유동성, 그리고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산, 주식이면 주식, 비트코인이면 비트코인, 그 부분들을 값싸게, 헐값에 이들이 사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계속 이들의 패턴을 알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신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비중을 높이고 있는 거예요. 현금을 계속해서 늘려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늘려나가신다. 긴급 상황이 포착되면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항상 안내를 빠르게 드리고 하니까 댓글란 보시면 코부기 공식 텔레그램 입장하실 때 티 점 엠이 슬래시 코부기 칠구사이 해당 링크가 보이실 텐데 해당 링크로 들어와 계시기 바랍니다. 빠른 정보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이렇게 멤버십 오신 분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졸업할 시기가 다가오네요. 이제 우리 메인뷰대로 계속 시장이 나와주고 있고, 그렇다면 포트폴리오 구성 잘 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위주로, 비트 이더 빼고 알트코인 위주로 나가고 있어요. 비트 이더는 어차피 우리 좋은 거 다 아니까 어떤 alt가 엄선됐고 어떤 alt가 상장 폐지 걱정이 없으며 어떤 alt로 졸업하는지. 무조건 메이저 좋다 아닙니다. 잡코인이 준메이저가 되고 준메이저가 메이저가 되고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런 코인들이 여기 브이아이피 시크릿 시그널 분양 등급 전용으로 나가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엑기스가 될 만한 영상들, 무료 엑기스 될 만한 영상들, 지금 엑기스가 정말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코도준 검색하셔서 한 번씩 꼭 보시고요. 구독 알림 눌러두시고, 자, 코부기 채널 교육 영상이 상당히 퀄리티가 높고 좋다던데 회원 전용 동영상 글씨를 클릭하시면 수많은 교육 영상들, 우리 지금 어디서 이제 들어갈 건가, 알트는 어디서 쓸어담고 비트는 어디서 쓸어담고 코부기의 관심 코인은 뭐고, 우리 현실이 되고 있는 멤버십 교육방송, 이것만 정주행하셔도 코인 공부 끝, 관심 코인 끝, 모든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요. 우리 스패너분들, 가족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